자, 온도 환산입니다. 온도 환산. 서로 바꿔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바꿔보는 거.
네.
바꿔서 계산해보는 거. 어, 지금 <clears throat> 뭐 섭씨 배우고 화씨 배우고 켈빈 배우고 랭킨이라고 하는 걸 배웠어요. 좀 숫자가 복잡하지만 꼭 기억할 거. 어는 점, 어는 점, 어는 점 표시하는 거 있죠?
네.
예, 그러니까 기억할 거. 기억할 거. 어는 점 표시하는 거. 이거 각각 다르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두 번째, 분자 운동이 에너지가 영이 되는 점 표시가 어떻게 되는가. 이 두 가지 정도는 꼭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어느 점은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영 도씨 맞죠?
네.
화씨로 삼십이 도 F 이렇게 됐죠?
네.
맞나요?
네.
근데 영 도씨를 켈빈으로 하면 얼마?
이백칠십.
이백십삼 켈빈이었다. 기억하시고요. 화씨로는 어느 점이 삼십이 도 F인데 랭킨으로 하면 사백육십 도니까 사백구십이 랭킨이었다.
구십이.
아, 이거 책에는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단위 환산할 때 항상 따라다니는 것인데 이, 이 수치 자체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분자운동 에너지가 없어지는 점, 영이 되는 것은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죠?
예.
네.
맞나요?
예.
네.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가 뭐하고 같아요? 마이너스 사백육십 도 F하고 같다. 근데 이것을 둘 다 절대온도 켈빈과 랭킨에서는 똑같이 영으로 표시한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켈빈으로 하면 영 켈빈, 랭킨으로 하면은 영 랭킨.
영, 영.
어차피 출발점이죠. 지금 여기 적혀져 있는 것은 온도의 출발점이에요.
네.
온도의 출발점. 온도가 여기서부터 시작됐어요. 온 우주 공간에서 이것보다도 온도가 더 낮아질 수는 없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고, 또한 실질적으로 가장 온도가 낮은 지점이기도 하지만 인위적으로나 자연 상태에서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도 이 절대온도 영 켈빈 또는 영 랭킨 또는 영하 이백십삼 도씨 마이너스 사백육십 도 F 지점에 도달할 수는 없다.
네.
그렇다면은 도달할 수도 없는데 이게 온도 밑바닥인지 어떻게 알 것이냐. 이거 온도 밑바닥이고 이거 도달할 수도 없다는데 기계적인 방법으로는 도달할 수가 없지만, 실험을 해서는 도달할 수 없지만 수학적인 증명 방법으로 계산을 해서 증명을 해냈어요.
예.
알겠죠?
네.
네.
이해하셨어요?
네.
예.
수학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보고 증명하라는 거 아니에요?
네.
예, 그걸 증명해낼 정도의 수학식을 하면은 아, 이거 예, 수학의 노벨상 그것도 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돼. 예, 기억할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 계산 넘어가면 좋겠어요.
네.
예.
알겠죠?
네.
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화씨 눈금으로 계산하는 체계는 섭씨 눈금의 몇 배 촘촘하다?
일 점
일 점 팔
그렇죠. 섭씨 눈금보다 일 점 팔 배 촘촘하다.
일 점 팔
이거 꼭 알아두세요. 촘촘하다는 말은 숫자가 올라가는 속도도 일 점 팔 배 빠르다. 이거 알아두시면은 나중에 열량 계산할 때도 이게 도움이 돼요. 자, 그러면 일반 온도 상태에서 섭씨하고 화씨하고 이렇게 처음에 등장을 했는데 이걸 서로 이제 온도 바꿔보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 됩니다. 똑같은 구간인데 어는 점,
흘른
끓는 점을 백이라고 쓰고 영이라고 쓰고 이백십이라고 쓰고 삼십이라고 쓰고 요 사이가 백 등분, 요 사이가 백팔십 등분 했어요.
예.
근데 이걸 보면은 결국에는 어는 것과 끓는 것 이 똑같은 간격이야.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똑같은 것을 갖다가 숫자만 지금 다르게 해가지고 나눈 것만 좀 이렇게 촘촘하게 듬성, 듬성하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쪽 계열에 있는 섭씨는 지금 이거 섭씨죠?
네.
맞나요?
예.
네.
이쪽은 뭐예요?
화씨
화씨죠? 섭씨하고 화씨하고 원래는 섭씨는 지금 몇 등분한 거예요? 이 사이를
백 등분
백등분.
백 등분. 그러니까 나누기 백을 한 거고요. 같은 것을.
어.
요만큼 온도계를 몇 등분? 백 등분 한 것이고, 화씨는
백등분.
백팔십 등
백팔십으로 나눈 거예요. 등분으로 쪼갠 거예요. 똑같이 동등하게 같은 간격으로.
예.
이게 같은 거란 말이에요. 알겠죠?
네.
네.
그런데 출발점이 만약 이게 영이고 이게 백팔십이라면 이해가 되지만 몇부터 출발했어요?
삼십이.
섭씨는 영부터.
영.
아, 이게 반칙한 거죠?
예.
아, 쇼트트랙 출발한데 스케이트 날 하나 빼놓고 출발한 거란 말이에요.
예.
그쵸? 부정 출발. 그러니까 화씨에서 숫자에서 무엇을?
삼십이.
삼십이를 빼가지고 백팔십 등분한 거. 예.
이렇게 식을 만듭니다. 이 식이 기본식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응용을 하면 이제 사지선다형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게 이제 온도 환산은 주관식은 안 나오고요. 객관식 문제에서 사지선다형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넷 중에 하나를 여기다 숫자를 대입해가지고 계산기를 두드리면은 뭔가 일치하는 게 나올 거예요. 가장 손쉬운 방법은. 그러면 그게 답이 되겠죠?
예. 예.
맞죠?
네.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참 원초적이죠. 어, 원초적이라 이제 여기서 이제 에, 계산해보는 건 이거죠. 섭씨는 알아. 알겠죠? 또는 화씨는 알아.
네.
근데 이 알 때 상대방을 몰라요. 에? 바꿔볼 필요가 있어, 그러면. 그래서 일단 섭씨를 구해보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요 식에서 이것을 몰라요. 이걸 알아. 알겠죠?
네.
요런 거예요. 자, 섭씨를 구하는 거예요. 뭘 알고?
다시.
화씨를 알고. 화씨는 알고 있는데 섭씨 눈금으로 바꿔봐야 되겠어.
네.
어?
예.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 구한다는 것은 모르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네.
아는 건 이거잖아요. 이제 왜 물음표하고 느낌표 했어요? 이항정리 해보려고 그러죠?
예.
모르는 것은 왼쪽에 다 적어놓고 아는 것은 오른쪽으로 쫙 옮겨서 계산기 두드리면 되겠죠?
예.
자, 섭씨 나누기 백. 기본식 적어요, 그냥. 화씨 빼기 삼십이 나누기 백팔십 되어 있는데 이것만 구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만.
네.
그렇죠? 이것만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나누기 백 되어 있던 것을 어떻게 해요?
이항.
반대편으로 옮기죠.
네.
예? 어떻게 옮겨요?
곱하기.
눈을 중심으로 이사를 다닐 때는 곱하기는 나누기로, 나누기는 곱하기로, 더하기는 빼기로, 빼기는 더하기로. 나누기 백이니까 옮기면 어떻게 돼요? 곱하기 백 이렇게 옮겨지겠죠?
곱하기. 네.
식을 정리하면 모양이 섭씨는 팔십 빼기 삼십이 나누기 백팔십인데 거기가 얼마가?
네.
곱하기 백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제 더 간단하면은 백팔십, 백이니까 오십씩 나누면 얼마예요? 이십씩 나누면 오, 이십씩 나누면 얼마? 구 이렇게 되겠죠?
네.
구분의 오 이렇게 해도 되겠죠? 식을 간단하게 이제 깨끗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정리된 식이죠?
네.
맞나요?
네.
자, 곱하기 구분의 오는 앞에다 적어도 돼요. 여기다가 구분의 오 곱하기 괄호 열고 화씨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적어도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왜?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적혀 있는 거나 삼 곱하기 이나 똑같죠?
네.
그리고 괄호로 묶어진 것은 수학에서는 한 덩어리다 그런 뜻이에요. 한 덩어리. 괄호로 묶는 게 뭐예요? 그냥 한 덩어리에 한 덩어리. 숫자 하나로 봐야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요걸 먼저 계산해서 거기에다 구분의 오를 곱한 거죠. 그 다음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손바닥 위로 향하고 있는데 한 번 뒤집고 두 번 뒤집으면 똑같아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가령 나누기하고 같은 말은 뭐냐? 나누기를 뒤집으면 곱하기, 이를 뒤집으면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이분의 일.
네.
왜? 이가 일분의 이니까 이가 일분의 이잖아요?
네.
요걸 뒤집으면 이분의 일. 나누기를 뒤집으면은 이건가요?
아닙니다.
이렇게 찍어야 되나요? 아니고 곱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누기 이라는 말과 곱하기 이분의 일은 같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뒤집어봐요. 이거 나누기. 이거 뒤집으면 뭐예요?
오분의 구.
오분의 구잖아요. 그렇죠?
네.
맞나요?
네.
그 식을 여기다 한번 옮겨 적어보죠. 섭씨는 화씨 마이너스 삼십이 했는데 뭐예요? 나누기
오분의 구.
오분의 구 이렇게 되겠죠?
네.
예?
예.
나누기 오분의 구. 오분의 구는 계산기 두드리면 뭐냐면은 일 점 팔 나와요.
일 점 팔.
일 점 팔. 계산기 두들면 암산이 안 되더라도 계산기 구 나누기 오 계산기 두들면은 계산기 해보면 계산해보면 일 점 팔 나와요.
예.
그러니까 식 모양이 이렇게도 된다는 거예요. 화씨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가지고 나누기 뭐예요? 통째로 일 점 팔. 이렇게 식 적어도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적혀있는 식과 여기 적혀있는 식은 어때요?
같다.
결국에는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근데 가나다라 중에서 섭씨를 구하는 식이 뭐냐, 맞는 식이 뭐냐라고 물어볼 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알겠죠?
네.
예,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이거나 이거나. 결국 계산기 예상은 똑같아요. 자, 그래서 한 영하 사십 도짜리를 한번 계산해보죠. 예, 마이너스 사십 도 F는 몇 도씨에 해당될까? 여기다가 이 화씨 온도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섭씨가 나오겠죠? 계산기로 한번 해봅니다. 그대로 식 적습니다. 섭씨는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삼십이 맞나요?
예.
나누기 일 점 팔. 계산기 그대로 공학용 계산기로 괄호 열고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삼십이 괄호 닫고 나누기 일 점 팔 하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사십 나와요. 똑같이 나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얘기했죠. 화씨하고 섭씨하고 눈금 숫자 정확하게 딱 일치되는 건 딱 한 군데밖에 없다. 영하 사십 도 C, 영하 사십 도 F. 알겠죠?
네.
실제로 계산하면 이게 나와요.
자, 근데 공학용 계산기 중에서 마이너스 숫자가 이게 있어요. 공학용 계산기 사용하는 방법 중에 자판이 이게 있을 거예요. 보면은 더하기가 통째로 있는 게 있고요. 빼기가 있고요. 곱하기 있고 나누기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숫자 키패드 보면은 아홉 개 쭉 적어진 거 밑에가 이렇게 된 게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동시에 적혀있는 게 있습니다. 그쵸?
네.
이걸 눌러야지 마이너스 사십이라는 숫자가 돼요. 그러니까 이건 누르고 사, 사십 눌러야지 마이너스 사십 표현이 돼요. 그냥 이걸 누르면 마이너스 사십이 아니라 빼기. 이건 알겠죠? 음. 빼기의 기호고, 이것은 음수를 누를 때 영 밑에 숫자인 음수를 누를 때 이 키보드를 누르고 숫자를 눌러야 돼요. 아시겠죠?
어.
지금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이거, 이거 누르고 마이너스 사십 또 누르고 하면은 계산기가 영어로 사용자한테 뭐라고 욕지거리를 합니다. 에라. 뭐라고 한다고요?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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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에러가 나와요. 에러. 알겠죠? 에러가 나와요. 자, 필기 한번 해보세요. 눌러주세요.